아, 오셨네요. 오늘 어려운 걸음 하셨습니다. 네, 지금 요즘 여성들의 가장 큰 고민이죠. 주름, 리프팅. 우리 강남에서 가장 잘 나가시는 우리 성형 베스트 명장님, 이용행 원장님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베스트 명장 인증서 이용행 성형 베스트 명장, 대한리프팅연구회 회장, 웰가의원 대표 원장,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로 대한민국 베스트 명장으로 선정하였기에 본 증서를 교부함. This is certified that the above person has been authenticated as the Korean Best Grandmaster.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도전한국인본부 대한민국 베스트 명장 인증위원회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이 요즘 K-뷰티로 정말 유명한데 그 유행의 선두주자이십니다. 우리 리프팅 연구회 회장님 이용행 성형 베스트 명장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도전한국인 베스트 명장님으로 오늘 이름을 올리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웰가의원 대표 원장님으로 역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수상자 여러분들께서는 주름 걱정 혹시 생각나실 때는 웰가 의원으로 어, 우리 함께 가면은 저희 맞아주실 건가요, 원장님?
예.
아, <laughs> 와, 네. 아, 저희는 리프팅 주름 걱정 없습니다. 우리 원장님 대표 우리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큰 상을 주셔서 어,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리프팅 어, 연구회 회장으로서 K-리프팅이 글로벌 넘버원으로 선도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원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어, 왠지 원장님 팔자주름은 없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가까이서 봤는데 없습니다. <laughs>